아, 뜨거. 뜨거. 아우, 하니. 야호! 아, 뜨거. 다 입었어요. 이제 보여줘. 어우, 아우, 짜지. 으야, 으야, 너도, 의자. 어우.
응? 빨대.
고마워.
응.
아따. 엄마 타.
뭐가 다해?
다 했다. 다 했다. 다 했다. 다 했다. 다 했다. 나
넘어지네, 이제. 뒤로 가다가.
뒤로?
응. 앞으로 가야지.
응?
돌아서. 응.
네 개.
그건 뭐야?
저거는 아빠차.
이거는?
저거는 아빠차.
응. 어떤 게 아빠 차야?
이건 아빠차.
보여줘야지.
야.
어떤 거?
어?
꺼내줘봐.
응?
꺼내줘봐.
안 끝나줘.
한번 해줘봐.
알았어. 꺼내줬다.
응.
꺼내줬다.
아빠는 어디 타?
어?
아빠.
아빠?
응.
아빠는 놀이터.
정원이는?
서훈이는 놀이터.
응. 응.
어. 아니, 그래.
뭐야? 어디?
응.
안 가. 안 가.
안 가?
어. 안 돼도 안 가.
안 그래, 안 가?
어.
춥다. 그치? 춥지? 자전거 갖다 놓자. 자전거 어디다 놔야 돼?
어디다?
어.
응?
음,
어디,
음. 아빠 차 보네.
갑자기. 엄마, 아빠 근데 똑같다.
음, 어, 어,
아빠 거랑 그거, 이게 똑같다.
어, 음. 똑같아?
어, 새소리다, 새.
감나무가 너무 많아서 감나무의 가지가 너무 높아서 못 땄답니다.
어?
여름이면 포도가 송골송골 맺습니다. 자전거 갖다 놔, 정원아, 이제.
어. 네. 엄마, 그래.
응, 응.
하나, 둘,
하늘로 날아가, 그치?
어.
응. 가자, 가자, 가자.
어? 어?
비행기도 다 갔어.
얘 지금 갔다?
응. 정원이도 이제 자전거 갖다 놔.
와. 어, 엄마 진짜 알아.
어떤가?
어떤 거?
어.
진짜. 어, 또 있다!
찍게?
또, 터지.
뭐가? 비행기?
어, 또.
안 보여, 엄마는.
아,
오, 저기 있다, 비행기.
나 말해줘.
우와.
엄마,
아,
엄마도?
음.
엄마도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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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<laughs> 야, 자전거가 자꾸 내려오잖아.
에?
다시 제자리에 갖다 대.
나, 응, 어.
어, 응, 응.
나 씨했다.
어디에다가?
빨간애다.
회관에다가?
어,
정원이가 혼자?
어, 응,
옷 내리고? 지금도 쉬해봐, 혼자?
응. 알았어.
응, 응.
너지?
오, 이야. 쉬하고 있어요.
벌써 돌아와.
어, 혼자 오줌 쌀 수 있어?
어, 어.
옷 입을 수 있어? 이거 봐봐. 이야, 잘 입네.
또 그러지 거꾸로네?
거기 또 빠꾸놨어?
어,
어, 엄마가 꾸며줄게.
어.
들어가자, 이제 춥다.
엄마, 여기 있어, 엄마.
응. 또 문 열어.
어.
응.
엄마, 왜 할 거야, 엄마?
응.
끌 거야?
응, 끌 거야.
어, 안 돼.
왜?
안 돼?
엄마 이제 찍은 거.
어. 찍을 거야?
응, 응.
어? 엄마 찍을 거야? 찍어? 빨리 와.
문 닫아, 정원아. 추워. <laughs>